조심해, 물로 빠진다. 됐죠?
예?
자리 잡았지? 그 로프 끌고 가지 마, 글로 안.
네, 파란 거랑
요거.
인자가 다 떴네.
어이, 뭐야.
말통. 비너 걸린 말통. 아니, 비너 그 통 저쪽에. 예.
그거 내가 그거 줄게.
또 놔두시. 통 하나 차야지. 저거. 망치, 빠루, 빠루.
형님, 저 옆구리 통수.
뭐?
아, 뭐 어디 뭐라고? 아, 있어?
그 270일걸?
아이고.
아까 게이지세 그거지? 어. 그 주소 보내줄게.
왜 이렇게 단단하냐?
이렇게. 칠게.
그 가운데 자리인가?
그런가 본데.
그지, 가운데 자리가.
예.
아, 이게
모자를 둘러쓰는데.
존나 깝깝하네.
이거예요?
예, 예.
요거 형님 나중에 이따 줘버리고 뜯어가. 형님.
네.
아니, 너, 아, 여기 있어.
거기부터 떼고.
어?
거기부터 할 거 아니야.
여기부터 떼야지. 이렇게 와야지.
낮게 안 내릴 때 힘주면 되거든.
예.
다 떼가지고 가는 거야.
그 밑에 형님 요거 좀 칼질 해야 된다, 여기. 제낄 때, 안 제껴. 형님 갈비기 이거 허가서 받은 거예요?
아니요.
아니죠.
이거 있어 이거. 근데 불편해서 못 써가지고 나는 차에.
이게 이분이 할 때 이게 좋아. 줄이 공간이 내 말은 부디 좁은데 넓으니까 부딪힌다는 소리지.
빠루 비너 달린 거 아니에요?
아니, 한번 달리면. 저거. 제껴볼게. 하나, 둘. 아니, 이거 잠깐만. 좀 더 깨버려야 돼. 제껴볼게. 하나, 둘. 어우. 그라인더 줘봐. 그라인더 줘봐. 본드가 막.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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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요거 좀 풀어줘봐.
아, 자네한테 이 본드가 너무 많이 붙은 거 아니야?
아, 이쪽이요?
놓고, 놓고! 아이씨! 이거 잘 모른다니까, 처음에 하면. 예. 제껴볼게요.
조금 아직 본드 이거
형님, 그거 망치질이 안 됐다.
네. 여기요?
그래.
아니, 그렇지.
여기요?
거기 앵글 자리잖아. 그러니까 안 나오지. 됐어, 됐어. 깨져도 되니까 그냥 제껴버리지.
거기 좀 잘라야 돼. 실리콘.
아니, 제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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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제껴버려. 예, 제껴버려요, 그냥. 예. 힘 한번 팍 써버려, 그냥, 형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 것 같아.
내 손 제껴버려. 형님, 제껴요, 제껴, 그냥. 그냥 제껴. 어차피 깨졌어. 밑에 깨졌잖아. 어차피 제껴버려. 그리고 깨워갖고 주제. 힘 팍 줘버리면 나와. 나오네, 나오네.
아, 네.
예, 나와, 나와. 살짝 놓고, 살짝 놓고. 좀만 더, 좀만 더. 대기, 대기. 다 깨졌다, 이거. 어차피 형이 그거는 그냥 깨서 이따 저 위에다 넣어버리고, 그 깬 것만 빼자고. 여기. 형 괜찮아? 다리 괜찮아?
나 떨어질 것 같은데?
나요, 나, 그냥 나.
떨어질 것 같은데?
나. 여보요. 잠깐 걸려있지, 지금.
안 걸려 있는데?
할 수 없다, 할 수 없어. 형님 줘보러, 여기.
예.
병건 형.
저거 받아, 저거 받아.
여기 좀 받아봐.
오, 조심하고.
형, 내리지 말고 그냥 끌어올려.
이거 끌어올릴까?
나도!
끌어올린다 그래라. 모른다, 그때 뭐 하는 거.
아니!
됐어요, 나왔어요. 풀렸어.
반장님 이리 오세요. 반장님.
끌어올려, 끌어올려. 그냥. 예.
놔야 되는데 안 넣네.
놔두라고! 이리 오라고, 이리! 아, 귀가 어두워갖고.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처음에 어딘지 모른다.
됐어요, 됐어.
그래서 왜 뜨는지 내가 안 내려라 이렇게 생각한다. 진짜 밑에서.
네, 칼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뒤에 땡긴다. 스톱, 스톱.
땡기지 마! 아니, 일로 오라고! 안쪽으로! 아씨, 못 알아듣네. 아니! 안쪽으로 오라고, 안쪽으로!
네, 괜찮아요, 형님. 아니, 형님. 좀 내려가도 되는데, 형. 불편하잖아. 또 부러질 거야, 거기. 거기 뜯어봐요, 형님. 거기 뜯어. 살짝, 살짝 제껴. 그렇게 살짝, 아니, 이리로 당겨. 예, 그치, 그치. 됐어, 그건 먼저 두고.
이거 받아주세요.
아, 정말, 씨. 안 온 것도 하지 마, 씨. 옥상에서 그냥 한쪽에 치워놓고 나중에. 나중에 해도 되잖아. 로프 줘봐요. 로프 줘봐, 병건이 형.
이렇다.
그냥 줘, 그냥 줘. 그냥 줘.
생각이
요 테이프로 좀 이따 감어.
그렇지. 그만 됩니다. 몇 개만 그냥.
다 뜯어지는구나.
이게 그래서 해놓고 놔둬봐, 병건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좀 놔봐요. 예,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정답, 니 빨래줄.
여기 걸려있어요.
아, 주라 그래.
내줄게, 내줄게, 나는 내줄게.
주세요.
뭐야. 동글 좀만 내려가라. 좀 내려가.
좀 들고.
내리고. 좀만 더, 좀 더, 좀 더. 예. 저기 반대 거! 아, 씨발. 짜증이 확 날라가.
옆에, 옆에.
너도 그냥 못 알아먹잖아. 에휴.
옆에 거!
에휴. 손발이 맞아야, 씨발, 뭘 하지.
들었어요, 옆에. 들었어, 들었어.
그 옆에 거 땡겨. 그거 말고 다른 거 땡겨. 느낌 뭘 들어요, 이제 가보면.
밖에 아래 녹느냐고 글로 간 거야.
살짝 놓고. 대기, 대기, 잠깐 대기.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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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예. 그대로 계속 내려요. 콜 하나 입구에 말이죠.
다 쏘고 하면 다 내리지 않지. 돌아가면 내리지 않지. 이렇게 잡아.
잠깐만, 이거 잡아보세요.
저, 하나 잘라야 돼.
여기도 하나 있어.
형님, 그라인더를 할 때 벽에다가 이렇게 벽아 이렇게 지대. 이거 배터리를.
땡기고.
그러면 안 움직여. 기대봐요 한번. 네, 벽에다 딱 눌러봐요. 이렇게 여기를 그렇게. 그렇게. 그러면 고정이 돼요. 야, 다칠 일이 없게. 벽에다 딱 지대면 돼요. 요 배터리를. 하나 더 눌러.
잡고 있어요?
스톱, 스톱.
아니, 거꾸로 올렸잖아요.
병건이 형 안 할 때 요거 돌 안으로 다 좀 이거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안으로 다 쓸어요 좀. 아씨, 여기 난코스네.
여기가 상태가 안 좋네.
이거 난코스네. 다 깨질 거야.
촘촘히 묻을까?
어차피 망치질 몇 번 하면 갈라질 땐 다 갈라질 거야. 형님 자리가 뛰기가 저쪽 코너라 저희가 안.